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선우입니다. 얼마 전 테슬라에게 큰 이벤트 중 하나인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테슬라 씨이오를 맡고 있는 일론 머스크는 회사의 사명이 전기차와 청정에너지 중심에서 지속가능한 풍요로 확장됐다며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를 앞세워 첨단 의료와 보편적 서비스, 무한 자동화로 연결되는 미래 청사진을 제시하였는데요. 테슬라의 업데이트된 사명은 지속가능한 풍요이며 옵티머스와 자율주행 기술로 빈곤이 없는 세상, 모든 사람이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시대를 만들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그는 옵티머스가 놀라운 외과의사가 될 수 있으며 기술 발전을 통해 세계적 수준의 의료 접근성이 대폭 향상될 가능성이 높다고도 강조하였는데요. 업데이트한 미션은 기존 지속 가능한 에너지에서 한층 진보한 방향으로 로봇과 인공지능을 결합해 보편적 의료 서비스와 식량, 에너지까지 자동화된 생산과 공급이 가능한 사회구조를 목표로 한다는 것이 테슬라의 공식 입장입니다. 머스크는 옵티머스의 일 세대 생산 라인을 올해 말 설치하고 연간 백만 대 규모의 대량 생산을 추진하겠다라며 이천이십육 년에 공개될 버전 쓰리는 역대 최대 제품이 될 수 있다고도 발표하였는데요. 실물처럼 사람과 거의 구분이 어려운 수준으로 로봇 옷을 입은 사람으로 느껴질 만큼 자연스러운 동작을 구현할 계획이라고도 강조하였습니다. 테슬라는 제조 방식에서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으며 기존 자동차 제조와 달리 옵티머스는 생산 시작 이후에도 하드웨어 설계가 확정되지 않고 지속적인 개선이 이루어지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로봇 생산으로의 전환은 전례 없는 도전 과제에 직면해 있는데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기존 공급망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점이 가장 큰 문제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테슬라가 공급망 깊숙이 들어가 제조해야 하며 상당히 수직 계열화 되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현황을 공개하며 이 로봇손 개발이 가장 힘들다고 밝혔긴 머스크기 때문에 버전 쓰리의 손의 구현도와 완성도, 정밀도에 따라 테슬라 주가에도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머스크는 이 로봇손이 공장 작업부터 악기 연주까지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하기도 하였는데 이를 제대로 구현해야만 진정한 범용 휴머노이드가 가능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옵티머스가 상용화가 된다면 공장과 물류창고가 완전히 달라지게 될 겁니다. 지금은 공장에서 사람이 직접 조립하고 나르고 검사를 하지만 옵티머스가 투입이 된다면 이십사 시간 동안 반복 노동을 할 수 있는 새로운 노동력이 생겨나게 될 겁니다. 생산 속도는 더 빨라지고 인건비는 줄어들고 제품 품질은 더 일정해지고 회사의 이익은 더 늘어나게 될 겁니다. 즉 테슬라의 생산 효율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된다라는 거죠. 또 옵티머스는 공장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쓸 수 있는 로봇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청소와 물건 정리, 간단한 심부름, 노인 돌봄 같은 일을 사람 대신 로봇이 해주는 시대가 오는 거죠. 이건 단순히 편리함을 떠나서 새로운 시장이 생긴다라는 것과 같은데 테슬라 입장에서는 자동차를 파는 것처럼 로봇을 판매하거나 구독 서비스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매출도 폭발적으로 상승해 테슬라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가겠죠.
투자자 입장에서 로봇 상용화는 단순히 신기한 기술이 아닙니다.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변화이죠. 로봇은 전기차 시장처럼 점점 규모가 커지고 있고 테슬라는 이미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칩설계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로봇 사업이 본격화가 되면 테슬라의 매출 구조가 다변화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로봇을 만드는 부품이 아직 비싸고 제대로 된 공급처를 구하기 힘들 뿐더러 기술적으로 부족한 부분도 당연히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테슬라가 누구보다 먼저 이 길을 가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역사를 보면 새로운 산업이 나타날 땐 항상 이런 우려가 있었습니다. 전기차도 처음엔 누가 충전해서 타겠어? 라는 말이 많았지만 지금은 전 세계 자동차 산업이 테슬라를 따라라는 것처럼요. 옵티머스가 상용화가 된다면 그건 로봇의 시대가 열린다라는 거고 그 시대를 주도하는 기업이 바로 테슬라가 될 겁니다. 주식이라는 건 결국 미래를 선점하는 게임이죠. 그리고 테슬라는 지금 누구보다 먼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은 급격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가 간의 갈등, 금리 전쟁, 기술 패권 전쟁 등등 시시각각 바뀌는 시장의 상황에 테슬라와 엔비디아와 같은 대형주들의 자금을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모든 자금을 올인해버리게 된다면 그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의 투자의 안정성을 가지고 가되 아직 시장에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에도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누구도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상위 단 일 퍼센트 수준의 트레이더들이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벌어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세계 금융시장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모든 나라의 기업들이 살아남기 위해 총력을 다해 싸우고 있죠. 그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내일 하루하루 어떤 종목이 오를지 고민하고 고뇌하고 내가 투자한 종목들에 대해 전문가처럼 분석도 해보셨을 텐데 생각했던 만큼의 수익이 나지 않았을 수도 있고 수익은커녕 모든 돈을 다 잃어버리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게 중요하냐라고 물으실 텐데 앞으로 내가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큰 돈을 벌 수가 있느냐이며 그 종목을 어떻게 선별해야 하냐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세계 이 차 대전에 대해 알고 계실 겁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전쟁이라고 할 수 있는 세계 이 차 대전. 전 세계에서 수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전했고 수많은 나라가 경제와 국력을 소모했죠. 이 와중에도 전쟁을 통해 엄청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보잉과 록히드 마틴, 노스롭 그루먼 같은 항공기 제조사들과 전쟁에 필요한 총과 칼, 이런 군수물품들을 제공하는 사업가들이 큰 돈을 벌어갔죠. 이 예시로 알 수 있는 점은 전쟁에 직접적으로 참여해 패배라는 리스크를 안고 있는 나라들보다 전쟁에 간접적으로 참여해 리스크 없이 물건만 대량으로 판매하면 끝나는 사업가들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큰 수익을 벌어갔다라는 점입니다. 정리하자면 테슬라와 엔비디아와 같은 기업들에 투자를 하는 것도 좋지만 테슬라와 엔비디아라는 기업들이 사업을 할 수 있게끔 뒤에서 조용히 도와주고 있는 이 서포터 기업들에 투자를 하게 된다며 더 큰 수익과 안정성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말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주식시장은 새로운 전쟁터입니다. 에이아이 패권 전쟁이죠. 미국, 중국, 유럽, 심지어 한국까지 모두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무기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알고 있는 테슬라, 엔비디아, 그리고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까지 모두가 에이아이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앞다투어 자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러니 테슬라와 엔비디아에 투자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의 시선은 늘 이런 대형주에만 쏠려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전쟁터에서 큰 돈을 벌게 된 사람들은 장군이나 병사가 아니라 무기를 판 기업들이 승자였다고요. 엔비디아는 지난 일 년 동안 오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그런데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서버 생태계를 실제로 연결해주는 아스테라랩스는 같은 기간 세 배, 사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했는데 이는 엔비디아 상승률의 여섯 배입니다. 아스테라랩스는 데이터 센터 안에서 서버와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연결하는 고속 interconnect 칩을 납품하는 기업인데 엔비디아 서버 수요가 폭발하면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또한 칩을 파는 회사인 엔비디아와 달리 그 칩을 활용해 서비스를 팔아서 매출을 뽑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코어위브라는 회사는 엔비디아 지피유를 대량으로 사들여 에이아이 전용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데 이 기업도 마찬가지로 엔비디아가 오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해 주었을 때 아이피오 이후 불과 한 달 만에 이백 퍼센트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대장주들이 오를 때 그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해준 기업들은 다름 아닌 테슬라나 엔비디아의 파트너 기업들이라는 점인데요. 또한 현재 시장에서는 아스테라랩스나 코어위브와 같은 기업들처럼 핵심 파트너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아직 빛을 보지 못한 대장주들에게 가려진 저평가된 기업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업은 수많은 기업들 중에서도 더욱 돋보이는 기업이며 에이아이 반도체 기술의 핵심이라고 불리는 기술들을 가지고 조금씩 몸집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여러분들, 현재 에이아이 산업은 무섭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백이십 배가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지금부터 십 년 뒤 이천삼십오 년에는 약 천칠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에이아이가 단순 트렌드가 아닌 세대를 관통하는 기술 혁신이자 장기 성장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업에 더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말인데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기업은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경제적 자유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최고의 부자가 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아본 결과 월가의 금융기관들 그리고 해외 트레이더들은 이미 매집을 하고 있으며 지금 가격 대비 백 배, 천 배, 아니 그 이상의 가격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엔비디아나 테슬라뿐만 아니라 여러 반도체 기업에서도 러브콜이 들어오며 에이아이 산업의 기둥이라고 불리우는 대장 기업들마저도 이 회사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오늘의 기업은 에이아이가 돌아가도록 뒤에서 인프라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에이아이를 학습시키는 데는 수천 개의 지피유가 필요하고 그 지피유가 돌아가려면 엄청난 전력과 냉각 장치가 필수인데 이 기업은 바로 이 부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에이아이라는 전쟁터에서 기지를 짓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가장 큰 문제는 전력과 열입니다. 지피유가 몰려있는 서버는 엄청난 열을 발생시키고 이걸 제대로 식히지 못한다면 작동이 멈춰버리는 불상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기업은 자체 개발한 액체 냉각 솔루션과 스마트 전력 관리 시스템으로 기존 센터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전력 효율을 높이고 냉각 비용을 절반으로 줄이는 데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술력 덕분에 글로벌 빅테크 회사들이 이 기업의 시설을 우선적으로 선택하게 되었죠. 에이아이 산업이 커지게 될수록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도 비례해서 늘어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성장할수록 이 기업과 같은 인프라 기업은 반드시 따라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지금 이 기업은 단순히 데이터 센터만 짓는 기업이 아닙니다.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최적화 전력관리 시스템을 통해 전세계 전력회사와 협력하고 있고 향후 오 년 내 글로벌 주요 거점 도시에 이십 개 이상의 신규 센터를 짓겠다라는 발표를 하였으며 올해 안에 전체 서버 용량을 두 배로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에이아이 시장이 매년 삼십 퍼센트씩 성장할 것으로 보는데 이 기업은 에이아이 생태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인프라를 담당하기 때문에 월가와 기득권층 세력들은 엔비디아와 함께 가야 할 회사라는 평가를 내리기도 하는데요. 결국 이 기업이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 인프라를 독점하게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커지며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엄청난 성장을 기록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의 흐름과 타이밍만 잘 맞춰진다면 일만 배, 이만 배 그 이상도 폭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단돈 일만 원만 넣어두시더라도 천만 원, 십만 원을 넣어두시면 일억 이상이라는 수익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은 충분히 기대해 보실 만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지금 영상에서 이 기업의 이름을 공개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고 저를 사칭하고 심지어 종목을 팔아 돈을 버는 업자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구독자이신지 확인하고 정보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정보만 넘겨드리냐? 아니고요. 제가 수년간 트레이딩 생활을 해오며 쌓아온 정보와 팁들 피디에프 파일 첨부해서 같이 보내드리고 간단한 상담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은 전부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에 들어가셔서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신 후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업자인지 아닌지 확인 후에 빠르게 정보 넘겨드리고 있는데 저 지선우는 절대 금전 요구 없으니 누군가가 저를 사칭해서 금전 요구를 한다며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시더라도 이 종목을 받아서 공부하시고 알아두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